학생들 장관님 직접 한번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정관 할아버지. 저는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 조재현이라고 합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로 올라가면은 공부와 축구를 같이 하기 어렵다고 들었는데요. 공부도 하면서 축구도 같이 쉽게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장관님이 갖고 계신 지금 생각은 어떠시고 어떤 방향으로 추진하실 계획이신지요?
네. 지금 그 어린 초등학생이 털어놓은 고민은 축구 연습하고 공부하고 어떻게 하면 병행을 할 것인가 이런 얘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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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충격적인 사례 중에 하나가 탁구의 신유빈 선수가 고등학교 진학을 포기를 했습니다.
예. 안 갔죠. 맞습니다. 실업팀으로 갔더라고요.
네. 고등학교 진학을 포기한 이유는 그 운동과 학업을 병행할 수가 없다 그래서 포기를 했습니다.
예.
그 정책은 어디서 나오냐면 출석으로 인정해주는 그 출석 인정 일수가 적어서입니다.
예.
대회에 나가거나 훈련을 하거나 하면 결석을 해도 출석으로 인정을 해주는 일수가 단 5일입니다.
예. 예.
스포츠 현실을 무시한, 외면한 거라고 판단을 해서 초등학교의 경우 5일을 20일로 늘렸습니다.
예. 20일. 예. 그럼 중고등학생도 지금 5일인가요?
그거 단 아닙니다. 그보다 많은데 앞으로 그 수업 인정 일수를 2배 내지 3배 정도로 그렇게 늘리도록 조치를 취했습니다.
예.